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99회차 라쿠텐와 소프트뱅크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라쿠텐은 키시 타카유키 5승 4패 방어율 2.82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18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키시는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홈 야간 경기에서의 호투는 확실하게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소프트뱅크 상대로 금년 홈과 원정 모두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치를 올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니폰햄의 투수진 상대로 마이켈 프랑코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득점한 라쿠텐의 타선은 프랑코의 홈런을 제외하면 1회에 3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다는 점이 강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홈 경기 타격은 좋다는 점이고 소프트뱅크 상대로 홈에서 대단히 강하다는 점에 있습니다. 6.1이닝 동안 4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후지 마사루가 혼자 5이닝을 책임져준 게 불펜 운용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이시카와 슈타 4승 5패 방어율 3.49가 시즌 우승에 도전합니다. 18일 세이부와 홈경기에서 노히트 노런의 대업을 달성한 이시카와는 직전 등판의 부진을 확실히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홈보다 원정에서 강한 게 이시카와의 특징이긴 한데 앞선 라쿠텐 원정에서 6이닝 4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이 여러모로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미마 마나부 상대로 터트린 홈런 두 발로 올린 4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집중력이 딱 한 경기 만에 사라졌다는 점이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입니다. 이번 시즌 라쿠텐 원정에서 1승 4패로 부진하다는 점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합니다. 3이닝 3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투수 운용을 했는지 코치진의 생각이 궁금해질 정도입니다. 정리합니다. 최근 소프트뱅크의 경기력은 기복이 극도로 심한 편입니다. 홈 야간 경기에 절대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 키시 공략이 상당히 힘들 듯합니다. 물론 직전 등판에서 이시카와가 대단한 기록을 세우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시카와는 기복이 상당히 심한 투수고 한번 흔들린 소프트뱅크의 불펜이 회복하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